안녕하세요. 백설기입니다. 네, 지금이 기묘월이죠. 네, 그리고 다음 달이 경진월. 음, 이번 달에도 제가 좀 서둘러서 갑목을 먼저 어, 하겠습니다. 지금 음, 뭐, 어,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 때문에 어, 좀 좋은 분들도 조금 주춤하고 어, 좀 힘들었던 분들은 더 많이 뭐 힘들고 아픈 분들도 좀 있고 어, 딱 코로나가 걸렸다고 하기 한다기보다는 이게 정신적으로도 이렇게 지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압니다. 네. 어, 저는 경진달이면 이게 끝날 거라고, 코로나는 어, 끝날 거라고 봤는데 또 아닐 거라고 이렇게 이러는 분들도 <laughs> 꽤 많이 계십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는 경진달이면 끝날 걸로 봅니다. 네. 아, 갑목일간의 음, 경진월, 어, 경진월. 음, 올해가 음, 편관이고요. 그리고 또 어, 편관, 그리고 진토가 편재. 그러면은 이게 재생살, 재생관 뭐 이렇게 보죠. 그러면은 크게 경자년의 편관편인 관인상생, 살인상생 음, 이어집니다. 이달이 중요하죠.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천간으로 금극목, 음, 갑목이 맞는 거죠. 갑경충. 이제 이거를 극으로 해라, 뭐 충으로 불러라, 이렇게 말들이 많지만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네, 어, 그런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어쨌거나 천간에서 이렇게 편관이 딱 때려줄 때, 음, 사건 사고, 그리고 결정 날일, 그 결정은 뭐냐, 소유권, 뭐 직함, 인허가, 이게 이제는 정인과 관계된 일이겠죠. 음, 문서화시키는 작업, 도장 찍는 거. 어, 이렇게 됐을 때, 음, 당연히 이제는 뭐 돈이 나간다. 음, 그리고 왜 식상이 중요하냐, 올해. 그렇게 이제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이거는 편관이라고 하는 거는 편재를 이제는 소모시키죠. 설을 시키죠. 어, 이렇게 됐을 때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어요. 어, 무식상 분들은 음, 지금도 많이 좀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뭔가 좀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어, 될 듯한데 안 되네. 뭐 이, 이런 거. 이제 그런 거는 식상이 해결을 해주는 거죠. 식상이 재성을 살려주면서 이제 이게 관까지 밀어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없으니까 에너지가 계속 딸리는 거예요. 음, 내 기운도 되고 주위 사람 기운도 되고.
그러면서 믿고 있던 사람들한테 뭐 좀 이렇게 안 좋은 일을 좀 겪는 분들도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음, 돈이 좀 나가고 돈이 드는, 드는 일들, 뭐 그렇게 연관되는 거, 음, 그러면서 화가 있다면 어, 방금 말씀드린 어, 용도가 어, 정해져 있다. 그러면서 음, 조금 메꿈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좀 크게 나갈 것도 작게 나갈 수가 있는 거고, 작게 보자면, 크게 보자면 돈을 좀 이렇게 써서 내가 좀 더 노력을 좀 해서 어, 큰 거를 얻겠다, 이런 분들이면은 또 그런 분들 잘 되는 분들이 또 있겠죠. 네. 이거를 이제 식신제살이다 이렇게 보는데, 일단 편관이 왔으니까 어, 화의 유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식상이 없다라는 거, 그거는 제가 겪어본 바에 의하면 음, 결과 없는 일, 도중 하차, 뭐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죠. 네. 음, 사주는 간단히 볼 수 있는 게 아니지만 어쨌거나 제가 그렇게 또 경험했었고, 제가 또 그런 분들을 또 많이 봤, 봤었고, 그러니까 음, 식상이 있다라면 그동안에 노력했던 일, 기다리던 일 등의 결과물이 있겠다. 어, 승진도 되고요. 뭐 취업도 되고, 또 이게 식신제살달이다 그런데 음, 뭐 속썩이던 문제, 그런 문제가 해결되는 분들도 있겠습니다. 어, 주로 이제 편재가 편관을 생할 때 뭐 성패가 갈리고 큰 일과 큰 규모와 연관돼 있고, 어, 만일 내 사주에 을목이 있다라면은 이거를 어떤 분들은 안 좋게 보는 분들이 있고요. 또 잘 쓰는 분들은, 네, 죄송합니다. 잘 쓰는 분들은 음, 한탕? 뭐 한탕주의가 나쁘다고는 저는 생각 안 해요. 예, 뭐 잘 쓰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욕심일 수도 있는 거고, 욕심도 뭐 나쁜가요? 욕심도 잘만 되면 좋은 거지. 네, 덤빌 것이다. 어, 누군가를 등에 업고 누군가를 내세워서, 음, 그런 갑목일간 분들도 이달은 상당히 중요한 달이 되겠습니다. 어, 이게 또 진중에 을목이 있고 겁재가 있고, 그죠? 을목겁재, 음, 그 다음에 계수편인, 그리고 어, 무토가 편재죠. 그러니까 편재는 관대지를 받습니다. 어, 자기의 관대지를 봤어요. 이때 갑목일간은 변화가 이제 이제 음, 시작을 하는 거고 변동이 있을 수 있는 거고, 어, 겁재와 같이 스케일이 있는 사람, 그런 사업권의 관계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흐름이다. 어, 이렇게 봅니다.
음, 이렇게 보고요. 이제 그, 어, 지겨운 일주별, 제가 하기 싫어하는 일주별로 보겠습니다. <laughs> 갑진일주. 갑진일주 분들은 자진합수죠. 그래서 이달에 수가 내 원국에 만약에 왕하게 들어있는 분들이라면 음, 이건 안 좋은 케이스예요. 직장이나 뭐 이렇게 하던 일을 이제 갑자기 접고 내가 자격증이나 뭐 다른 걸 해야 되겠다. 어, 이렇게 인성적인 면을 좀 키워야 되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리라고 봅니다. 아니면 어, 직장을 그만두진 않아도 뭐 공부를 하시는 분들 갑자기. 음, 왜냐하면 이게 자진합인데 이제 진토 편재가 이제 수로 이제 얘가 이제 변질을 하는 거야. 변심을 하는 거예요. 수는 인성이니까. 그래서 수극화. 어, 화 식상을 못 쓰게 만들고 이제 무토 입장에서 어, 화는 인성이니까 어, 돈벌이를 안 하겠다. 뭐 돈벌이가 끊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이제 좀 극단적이죠. 어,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좀 걱정스러운 부분을 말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어, 어쨌거나 음, 만약에 이제 사업적인 일을 하는 분들, 어, 뭐 세일즈나 어, 그런 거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음, 인왕이니까 거래처를 바꾸게 되고, 음, 발품을 팔고, 예, 바쁘게 움직이고, 어, 그러면서 음, 한 번 갈 거 뭐 여러 번 이렇게 다니시면서 이렇게 어, 표현이 좀 그런가? 좀 이렇게 좀 자잘자잘하게, 어, 짜잘짜잘하게 뭐 이렇게 하면 돈을 버는 분들도 많겠다. 근데 나쁘지는 않죠. 부지런하게 움직여 돈 번다는 게. 뭐 크게 뭐 이렇게 딱 뭐가 생긴다 뭐 이런다기보다는 음, 장사하시는 분들은, 어, 세일즈 하시는 분들은 어, 그렇습니다. 이때 어, 병화가 있다. 뭐 아니면 을목이 있다. 그러면은 음, 좋은 경우라면은 뭐 해외나 어, 이런 데로의 이제는 이동도 가능하고, 어, 계획 중인 분들은 주위 사람의 도움, 음, 또 취업, 이직의 운도 있을 수 있고요. 음, 또 막 이게 지지로 봤을 때 진진자형이죠. 그러면은 이분들은 또 백호대살이잖아요. 갑진일주가. 그러니까 음, 이번 달은 건강, 뭐 교통사고 이러면서 어, 배우자와의 다툼, 여러분이 다 아시는 어, 진진자형, 예, 그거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이게 돈 깨지는 운, 어, 배우자 때문에 돈 깨지는 운도 될 수 있고, 예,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갑인일주, 무병갑이죠. 이분들은 음, 괜찮습니다. 무난합니다. 연애운, 재물운 다 뭐 좋습니다. 어, 이달은 아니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해 음, 비겁의 도움 이런 게 이제 협력이 필요한 시기죠. 어, 이렇게 경금이 연이어서 이렇게 때려줄 때 비겁이 있다라는 거는 힘이 돼줄 수 있겠죠. 이분들한테. 음, 도와주는 이제 현실이 생기는 거니까. 고됨이 이제는 진짜 힘들었는데 결실로 이어질 수 있다. 중요한 시기다. 상당히 중요한 달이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음, 갑인일주 분들이 음, 이제 화가 있다면 좋기는 한데 이분들도 또 고집이 또 장난이 아니죠. 욕심도 많고요. 근데 그런 거를 너무 지나치게 나 혼자 갖고 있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가, 겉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음, 이룰 수는 없겠다. 좋지는 않겠다 봅니다. 네. 음, 그리고 갑오일주. 갑오일주 분들 음, 잘 아시는 자오충이죠. 일지 자오충은 조금 문제가 있기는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이달에 자진합을 하고 이렇게 되면 수를 묶어버리죠. 그렇다면은 음, 자오충의 걱정보다는 신자진 올해, 그리고 이제 이분들 인오술이니까 어, 직장인이나 음, 그런 분들은 어, 어, 대체로 직장인들이 유리해요. 금수를 반기는 구조, 금수 이렇게 됐을 때는 좀 좋은 곳으로의 뭐, 어, 변동, 음, 여행, 뭐 이사, 뭐 직급과 관련된 변화가 있겠다 보고요. 네. 그리고 수가 만약에 기신이라면 좀 어려운 일, 예, 금전이 갑자기 꽉 막힌다던가, 어, 내 행동이 묶인다던가, 그리고 어, 조금 불편한 상황, 이런 게 또 있을 수 있죠. 음. 그 다음에 어, 갑자일주, 갑자일주 분들 자진합수. 이분들은 신금이 있다라면은 좋습니다. 어, 좀 이렇게 나은 곳, 음, 좀 윗사람, 나은 사람, 그런 사람들과 이렇게 만나고 도움받고, 어.
없다면은 뭐, 뭐 변화보다는 뭐 재생관, 예, 뭐 열심히 뭐 자리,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를 지키려 애를 쓰고 힘을 써야 하고, 예, 돈도 좀 쓰셔야 하고 일을 뭐 남들보다 많이 해야 된다던가, 음, 그리고 뭐 이렇게 좀 주위에 눈치 볼 일, 상황을 좀 이렇게 봐야 할 일 등이 많겠다 봅니다. 바쁜 와중에도 스트레스는 좀 많겠다 보고요. 음, 또 원래 또 이 갑자일주 분들이 걱정이 많아요. 혼자서도 항상 이렇게 혼자 하는 걱정, 이런 걱정 저런 걱정, 혼자 머리 싸매고, 예, 사소할 수 있는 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소할 수 있다라는 거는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나쁘다고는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내 마음만 잡으면 되는 거지. 이거는 어, 인성기운이 이렇게 강해지고, 어, 그리고 갑자일주분들이 또 지지에 자수, 자중, 임계, 또 인성으로 이렇게 합쳐진 분들이니까, 인성 혼잡인 분들이니까 이때는 그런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런 거는 어, 뭐 자기 마음 먹기 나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에 갑신일주. 갑신일주 분들은 이제 신자진 수국이 되죠. 이게 일지 신금인데 이게 천간으로 빵 투관했을 때 경자년이고 또 경진달이고 이렇게 됐을 때 음, 정인으로 이렇게 삼합이니까 정말 좋다면 어, 직장이나 뭐 이렇게 좀 윗단계 윗사람 어, 칭찬도 받고 실적도 쌓고 이렇게 좋겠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신금이니까 이때는 장사를 한다면 조금 이렇게 굵직한 손님들, 그 세일즈도 마찬가지고, 예, 좀 이렇게 나은 사람들로부터의 도움, 그런 곳으로의 뭐 이렇게 변동, 그러니까 좋은 거죠. 퀄리티가 높아가는 거니까. 그래서 음, 낮은 곳에 있다가 높은 곳으로 갈아타기. 어, 갈아타기를 하고 나니까 아주 좋네. 뭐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행운이 많겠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음, 갑술일주. 갑술일주 분들이 신정무죠. 지장간의 신정무. 이분들은 내가 좀 이렇게 뭐, 어, 비견이 없어. 없다면, 음, 뭐 작게는 그냥 뭐, 어, 어, 뭐, 책상 위치 바뀌는 정도? 뭐 이 정도. 아니면 크게 보면 뭐 이사도 될 수 있고, 뭐 여행도 가시는 분들도 있겠고.
이게 큰 변동은 이렇게 어, 제가 말한 큰 변동은 뭐 일을 하고 사업을 하고 뭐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건데 그런 거는 없을 거라고는 봅니다. 제가 이렇게 보는 거는 일주의 그 지지로 보는 거지 전체적인 것을 놓고 보는 게 아니죠. 예. 그렇게 어, 일주에서 뭐 상황별로 다 대입을 해서 보시는 사주 선생님은 아마 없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일주로 간단하게 본다고 해도 이것도 상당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 갑술일주분들 음, 딱히 뭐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음, 안 되는 거에 너무 집착을 하지 마시고 어, 내가 욕심낼 수 없는 것 그런 거보다는 그냥 지금 현실에 만족하시고 어, 음, 최선을 다하는 거, 그 정도. 예, 그렇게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갑목일간 끝내겠습니다.